여기 그 벌초하다가 그 귀연네인데 친척분 벌초하다가 밑에 해놓고 여기 올라와가 하다가 세 명이 하다가 두 명이 말벌에 물렸는데 장수 말벌 같은데 바로 공, 의성인가 뭐 가가 주사 맞고 두드러기 나고 막 걔가 주사 맞고 한 명은 벌이 달가드는 거 때려잡았는데 그 병원 안 가고 했는데 하여튼 막 두드려 나고 난리 났으면 그래 상태하고 내하고 와가 흙으로 덮고 하다가 보니까 내인데 와가 싸부래가 내가 또 바로 차 몰고 의성에 공생병원 응급실 가가 주사 맞고 온몸에 막 불불 올라오고 두드러기 나가가 가렵고 그래 갖고 이제 그랬습니다. 한 이틀 지났습니다. 여 이제 농약 상체가 바세스타 하고 많이 부어버렸습니다. 붓고 이틀 지났는데 어제 태풍도 지나고 이제는 말벌이 저 한 마리 보이긴 보입니다. 예, 이제 오늘 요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
날아가는
거의 다 죽었고 한두 마리 있는데 그래도 오늘 요 때려뿌라. 그거 삽으로 때려뿌라. 빨리 때려라. 날기 전 에이 저 때려라. 저 앉았다. 저 오른쪽에 저, 저 앉았다.
그래.
저게 저기 앉았다. 저게 그 그냥 넙떡하게 때려뿌라. 그 오른쪽에 어 그 밑에 더 밑에 그래 그거 때려뿌라.
예. 예.
이게 한 번 더 그 밑으로 밑으로 아니 상태 그 밑으로 밑으로 일로 일로 앞
죽었는데.
어디 있노?
예.
잡았나? 어디야? 예, 이제 그 말벌이 거의 다 죽었는데 한 한두 마리 남았습니다. 그래도 뭐 일정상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하고 이게 조심해갖고 오늘 하고, 야, 한번 물리니까 막 온통 두드려 나고 난리 납니다. 난리 나. 바로 병원 응급실 가 주사 맞아야 됩니다. 오늘 지금부터 또 벌초합니다. 보이나?
잡았다.
야, 그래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.
예, 이제 여기 산소 벌초 마무리했습니다. 요 중간에 말벌집이 있어갖고 장수 말벌이 한방 다 있고 주사도 맞고 응급실 가가 그런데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깨끗하게 됐습니다. 예, 깔끔하게 됐고 이제 상태하고 갑니다. 예, 이제 여기 앞산에 여 벌초하러 갑니다. 저 중턱에 두, 두 상구하러 갑니다. 예, 이제 여기 물 건네 집에 뒤에 여기 하러 왔습니다. 여 앞산입니다. 여기서 한 십 분, 이십 분 올라와야 됩니다. 산에서. 예, 지금 벌초하고 그러겠습니다. 예, 이제 여기 그 앞산에 이씨문 중에 그 해놓고 이제 내려갑니다. 올라오는 길이 그 동네로 왔는데 좀 거리가 멀어갖고 저 옆으로 옆길로 한번 빠져봅니다. 이제 다 됐습니다. 마무리했습니다. 예, 여기 이렇게 다시 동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